가성비 밥솥 이것 꼭 확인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쿠첸 2.1기압 121 IH 전기압력밥솥 6인용입니다. 이 밥솥은 최신 기술과 편의성을 결합하여 사용자들에게 뛰어난 요리 경험을 제공합니다. 2.1기압과 121도씨의 고압을 유지하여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밥을 지어주며 이 기술을 사용하여 열을 균일하게 전달하여 고르게 익은 밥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다양한 요리 모드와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내부 소재는 내열성이 우수한 스테인리스 스틸로 안전한 식사를 보장하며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과 간편한 버튼 조작으로 사용이 편리합니다. 쿠첸 2.1기압 121 IH 전기압력밥솥 6인용은 탁월한 성능과 다양한 기능으로 사용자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쿠첸 2.1 초기압 121 마스터 플러스 풀 스테인리스 22 전기 압력밥솥 6인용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밥솥은 화이트 컬러로 깔끔한 디자인과 스테인리스 내솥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사용이 가능해요. 121 마스터 플러스는 직관적인 디스플레이와 316Ti 스텐 압력밥솥으로 밥맛이 뛰어나답니다. 또한 사일런스 스팀캡으로 소음을 줄이고 안전을 높여요. 2.1 초고압으로 잡곡밥도 불림없이 맛있게 지어지죠. 세척도 간편하고 에너지 효율도 우수해요. 이렇게 다양한 기능과 편의성을 갖춘 쿠첸 2.1 초기압 121 마스터 플러스 풀 스테인리스 22 전기 압력밥솥은 집에서 맛있는 밥을 손쉽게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도우미가 될 거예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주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쿠첸 2.1기압 121 IH 전기 압력밥솥 10인용입니다. 이 밥솥은 2.1기압의 고압 조리로 밥알속까지 촉촉하고 쫄깃하게 익혀줘요. 다양한 메뉴 프로그램과 예약 조리 기능으로 요리 초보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10인용 용량으로 가족들이 모두 만족할 수 있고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주방 인테리어를 완성해줘요. 안전하고 사용하기 편리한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요. 에너지 효율 1등급으로 전기세 걱정도 덜어줘요. 쿠첸 2.1기압 121 IH 전기 압력밥솥 10인용은 밥 짓는 즐거움을 선사해주는 제품이에요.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